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좋아요 <laughs> 눌러주세요. 정말 잘한다. 어디가? <laughs> 안녕하세요. 김혜선 기수입니다. 저 지금 주행검사를 가고 있는 길이에요. 주행검사는 경주를 뛰지 않은 신마들이 실경주에 뛰어도 될 만한 능력을 갖췄는지를 테스트하는 경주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새벽일 마치고 다시 씻지도 않고 지금 주행검사를 하러 갑니다. 어떤 일을 하든 다 힘들지만요. 기수가 이렇게 힘들어요. <laughs> 사실 실경주보다 신마 경주가 더 위험하고 어려워요. 망아지 같은 경우에는 진짜 경주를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친구가 어떤 짓을 할지 저희도 잘 몰라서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. 위험합니다. 실제 경주보다 더 위험해요. 근데 전 그걸 3마리 타러 가요. <clears throat> 따라라란따 딴따라라라. <laughs> 일단 너무 지저분한데 이해해주세요. <laughs> 여자 대기실은 경마장 분들도 들어온 적이 없을 거예요. 남자분들은. 저랑 은경이밖에 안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도 경마장에 있는 사람도 모르는 이 은밀한 구간을 공개해드렸습니다. 복 받으셨다고 생각하세요. <laughs> 몰골이 진짜 이상한데? 안 씻어서 그래요. 안 씻어서 이 정도면 괜찮지 뭐. 그죠? 어떻게 이게 복색이라는 겁니다. 기수들이 다들 본인을 상징하는 이 옷이 있잖아요. 제가 아시는 분이 저한테 왜 이런 옷을 사서 입냐고 하더라고요. 옥동자 같다는 사람도 있고. 근데 저 옥동자 아니에요. 본인들이 디자인을 하는 겁니다. 본인을 상징하는 그 디자인을 이렇게 그려서 내면은 이렇게 만들어줘요. 저는 그때는 이쁘다 생각하고 만들긴 만들었는데 이 옷이 화면에 비춰지면 진짜 뚱뚱해 <laughs> 보여가지고 몰랐어요. 그때 제가. 제 복색은 이렇답니다. 진짜 뚱뚱해 보이긴 하네. 아, 얼굴 왜 이러냐.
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남자 기수들이 오늘 주행검사 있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. 한번 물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저도 되게 궁금하거든요. 그때 제가 졸업할 당시에 이 색깔의 옷을 입은 선배님들이 되게 잘 나갔었거든요. 그래서 다른 이제 기수들도 어떤 이유로 자기 복색을 그렇게 만들었는지 좀 궁금해졌네. 한번 취재를 하러 가겠습니다. 여기 남자 대기실이에요. 아, <laughs> 정도철 교수님 안녕하세요. 안 해줘?
아령하세요.
<laughs> 네 복색
네.
왜 그렇게 만들었어?
저요?
왜 검은색으로 만들었어?
검정색은
왜 검은색 만들었어? 난 되게 어둡잖아.
난 어둠의 자식이니까.
<laughs> 역시 또라이야.
난 어둠의 자식이니까.
<laughs>
이 빨간색은 뭘 상징하냐? 블러드.
블라드. <laughs> 선배님은?
나는 영화를 너무 감명 깊게 봐갖고 그거를 똑같이 만든다고 만든 건데 시비스킷이라고.
무슨 영화요? 무슨 영화?
네.
아, 그거 말영화죠? 아, 맞다.
말영화인데 그 기수가 입은 복색이 이 복색이랑 비슷하거든.
아, 그런 거 같다, 진짜.
응. 그래서 그거랑 비슷하게 만든다고 만든 건데 이렇게 된 거지.
광희도 비슷한데? 광희야! 너 그거 복색 왜 만들었어?
광희는 의미 없다. <laughs>
그냥 대충 맞는 거지 뭐.
너는 빨리 유광이야, 벙어리 빨리 나봐.
네.
<laughs> 여기 경마장의 벙어리예요, 벙어리. 빨리 얘기해. 이 벙어리야, 말을 하란 말이야. 빨리 말하라고.
아, 귀찮게 하지 마.
<laughs> 귀찮게 하지 말래요, 선배한테. 다 비슷한 사람 많네. 별에다가 경윤 선배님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. 얘도 비슷하네. 그렇게 나오고 싶어요? <laughs>
계속 찍어주세요. 나만 찍어줘.
아, 우주도 그렇네. 우주도 이거 왜 만들었어, 이렇게?
스타가 되고 싶었습니다, 선생님.
아, 그래서 잘 되고 있나요?
아, 아직 안 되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니야, 어제 한글화 했잖아.
이제 경험.
오했습니다. <laughs> 주호 선배입니다. <laughs> 선배님 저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.
텔레토비.
선배님 복색에 이 미음 있잖아요. <laughs> 혹시 문중원의 미음입니까?
아니, 저금통, 저금통.
뭐라고?
저금통.
저금통?
돈 들어오라고 했는데 복색 받고 더 안 되네.
<laughs> 와, 진짜로? 의미가 괜찮네. 이 미음 오 좋은데 그 돈이 안 들어와요?
돈이 새들아.
이거 바꾼 거야 이거?
근데 이거 되게 뭐라지? 레고 같다. 귀엽네, 자세히 보니까 옷이.
뭐 하는 거 너?
에?
뭐 찍는 거?
유튜브.
유튜브에 선배님 문중원 기수 치면 나옵니다.
선배 구독 안 했어요?
아 진짜로? 아이고야 이거 큰일 났네.
아, 저기 저금통이었어. 상현아, 네 복색 왜 X냐?
네. 엑스맨.
엑스맨?
엑스맨. 뻥이고 그냥 외국 거
어, 누구 따라했어?
외국 경주 보다가 깔끔하고 괜찮네 해서 팔에도 뭐 할라 했는데 그냥 팔에 뭐 안 하고 X만 했습니다.
어. 어. 엑스마?
네, 별로입니까? 의미가?
의미가 아닌 것 같잖아. <laughs>
그러니까 X. 동그라미보다는
동그라미가 낫지. 얘 한일 때 아니오를 바라고 지금 하는 거구나.
모양이 안 이뻐서.
모양이 안 이뻤어? X가 이뻤어?
X가 이쁘지 않습니까?
아, 여기 또 다음 타자. 나 그냥 여기 서 있어도 오는데 다들.
<laughs> 자동으로.
<laughs> 선배님 왜 복색 이렇게 했어?
나?
응.
나 이거 칠성 사이다 보고 있는데.
<laughs> 칠성사이다래.
와, 맛있는데.
응, 진짜야.
맞네 진짜.
맞잖아.
아니 왜?
별.
아니 어떤 의미인데?
의미가 있는
아니, 사이다 먹다가 생각났어.
그냥 한다고 이게 이뻤어요?
계기가 다들 있으시네.
어. 그래, 다 이거 복색 다 계기가 있지.
진짜 저금통은 진짜 의미가 있.
야, 다 근데 이 별 되게 많네 지금 보니까. 봐볼까 이제 후배님들? 우리 리딩 자키 이호식 기수님, 탑 자키.
안녕하세요.
복색 입어. 지금 안 입을 거야? 아, 너 이따 패스. 도윤아. <laughs> 도망가지 말고 일로 와봐. 너는 왜 이렇게 했어? 우리 애기 아빠님.
일본에 있는 기술을 좀 네.
일본에? 아, 잘 타는 기수?
네.
그거를 본 떠서 만든 거구나. 기수들마다 다 사연이 있어가지고 하잖아.
네.
다들 처음 들어보지 않냐? 자기들 거? 여기 저금통님. <laughs> 저금통님 지금 주행검사 공부 중이에요. <laughs> 아, 잘생긴 진겸씨. 아, 진겸이 복색도 예뻐.
제 복색은 라이언 모 기수라고
나이요 뭐. 난 모른다 야.
영국 기수 있습니다. 잘 타는 기수인데 그 기수가 이제 멜번컵에서 이제
<laughs> 어. 아. 응. 한 거야?
이 복색을 입고 우승을 했습니다. 네. 여기가 조금 다른데 그건 판자 모양이 이렇게 있는데, 네, 그게 안 되니까 그게 마음에 들고.
아, 우리는 그게 모양이 안 되잖아. 예쁘다. 난 이게 이쁜 것 같아. 그래, 이게 없네 우리 지금 딴 사람들은. 잘 만든 것 같네. 복색을 잘 만들어서 잘 되나 봐요.
아니, 안 됩니다.
어? 잘 되고 있잖아요.
네.
<laughs>
아직 배고픕니다.
얼마나 보려고 이씨. 나 좀 같이 나눠 먹자야. 뭐야, 없어. 할 만한 사람이. 어, 여기 있다. <laughs> 빨리 표정 해줘. 아, 찍어줘 빨리. 해줘.
알겠어요. 나 바쁘다. 이따. <laughs>
너무 허름한데.
아니야, 우리 뭐 다 맨날 모래 맞고 맨날 입는 옷인데 뭐.
아이언맨 1에 나오는 그 아크로 원자예요.
아! 맞네. 그거 따라했구나. 아이언맨.
그거 아이언맨.
아이언맨을 모티브로. 근데 왜 이렇게 약해?
네? 그냥
<laughs> 왜 힘이 약해? <laughs> 아, 맞다.
아이언맨 죽었지 않습니까 이제?
<laughs> 맞네, 맞네. 혹시야 오늘 머리 왜 그래? <laughs> 머리가 왜 씻었어, 안 씻었어?
안 씻고 왔습니다. 도착하자마자 바로 왔습니다.
응. 그지?
조교 끝나자마자.
지금 우리 다 기수들, 지금 여기 있는 기수들 다 못 씻었어요. 주행검사 때문에. 솔직히 것도 이쁘네. 이거 복색 뭐 때문에 어떻게 만든 거야?
데뷔할 연도쯤에 그 미국 삼관마 있는데 그 아메리칸 바로아라고 그 말에 타던 기수가 이 복색 거점 이제 이 비슷하게 입어가지고 그거 네, 색깔도 괜찮고 좀 어느 정도 조금 튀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서
이걸 입었어? 아, 거긴 마주복색이지? 괜찮은데? 우린 튀어야 되잖아.
그래서.
좋네. <laughs> 아이언맨 죽어서 어떡해.
아 이제.
<laughs> 이제 박제기 기수 망했어요 지금. <laughs> 아, 이 복색 나 다 이상하다 그러는데. 효식이는 예쁘다네. 친구야, 일로 와봐. <laughs> 말 잘 듣네. 저 앞에 서봐. 얼굴, 어?
수익 분배하는 겁니까? 수익 분배하는 겁니까?
뭘 해?
TV 출연료.
막 얼굴 낭비 좀 해봐.
아, 그러면 안
<laughs> 너는 왜 이렇게 만들었어? 복색?
저는 좀 특별하려고 초록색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네, 좀 튀게 하고 싶어서.
아, 하나도 안 튀는데? 너무 잔디 색깔 같잖아.
아, 근데 원래 이 색깔이 아니었는데 이런 색깔로.
좀 밝은.
네, 좀 더 밝은 색이었는데 네, 좀 어둡게 나왔어요.
그래, 맞아. 나도 좀 그래. 그래. 나쁘지 않아? 만족해?
네, 저는 만족해요.
돈은 없어, 너한테 가는 거. <laughs> 다 내가 벌어서 내가 먹을 거야. 아, 여기 경마장 깡패님 있었는데 내가 안 했네. <laughs>
왜 그래?
분명히 복색 안 입어도 되잖아. 어?
야, 이 복색인디.
<laughs> 한번 벗어주세요.
야, 이 복색인디 딴 복색 입으면 안 되잖아.
<laughs> 아니, 이거 벗어도 하면은 여 안에 있잖아, 복색이.
왜? 안 돼, 안 돼.
안 돼? <laughs> 다음에 한번 보여줘요. 모자이크 해드릴게.
그래.
카메라
아, 창피해.
<laughs> 드림이니까 약간 창피하시는데?
아, 창피해.
평상시대로 하세요.
형, 내가 색깔을, 이 색깔을 좋아해.
응.
빨간색, 노란색.
아, 선배님 조심히 타세요. 다 사연이 있네요, 복색 보니까는. 그 당시에는 굉장히 파란색, 노란색, 빨간색을 입으신 분들이 잘 나갔습니다. 저는 비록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런 포부로 만들었던 옷이에요. 다른 기수 복색의 의미가 들어보니까 저도 되게 생소하고 재밌네요. <laughs> 주행검사를 준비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. 이게 제 복색입니다. 보세요.